그녀들의 좌우명, 연습은 정직하다. 올스타전을 향한 리시브 1225회. 그날을 위한 스파이크 1225회. 그리고 다른 팀으로 가는 투표, 내가 다 막겠다는 블로킹 1225회.
이렇게 하얗게 불태웠다.
그랬구나. 너희들 정말 힘들겠구나. 공부는 체력전, 배구도 체력전, 올스타는 투표전.
누구에게 투표해야 될지 정말 고민되겠어요.
그래, 결정하기 힘들겠다.
그냥 우리 지고.
힘들면 KGC 인삼공사 뽑으라고? 참 쉽다.